반가워요. 쉬는 시간이죠? 잠깐 뭐 좀 안내하러 왔어. 어, 아, 저기 냄새 난다. 문 좀 열어라. 아, 그래. 아, 나 누구냐고 원장이야, 이 학원. 아, 그래. 반가워. 너 몇 학년이니? 그래. 성적 올라야지. 아, 요번에 우리 겨울 특강해. 여러분들, 이 겨울 특강 때문에 우리 학원 왔잖아요. 아, 잘 왔어요. 우리 겨울 특강 유명하잖아. 요번에 특별히 우리 학원에서 힘 많이 썼어. 무슨 특강이냐면 여러분들 신앙, 아니 성적 쑥쑥 올려주는 특강이에요. 강남 1타 강사 우리 강요섭 선생 모셔왔고, 그 다음에 식사비, 강의비, 그리고 책값 다 안 받아. 여러분들 요번 기회 때 한번 신앙, 아니 성적 쑥쑥 올려보자고. 자, 이제 겨울 특강 우리 많이 왔으면 좋겠고, 우리 친구들 요번 기회를 맞아서 우리 함께 우리 학원 많이 알려보고, 또 우리 성적 한번 쑥쑥 올려보자고. 특강 내용은 우리 1타 강사님이 잘 준비해 주셨고 이따가 소개해 주실 거야. 그래, 안녕. 또 보자.
얘들아 반가워. 방학 잘 보내고 있어? 음악쌤이야. 이번에 같이 겨울 특강 때 할 음악 배워볼 건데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 끝없는 사랑 흐르게 하소서, 주 사랑 더 알게 하소서, 나에게 부소서, 끝없는 사랑 원합니다. 아니 근데 왜 선생님만 부르는 거지? 다들 이 음악 모르나? 이거 미리 알려줬는데. 이번에 겨울 특강 때도 같이 찬양할 건데 이거 혹시 왜 겨울 특강 때 와서 못 즐기는 친구들 뭐야? 남들 다 찬양하는데 립싱크 하거나 아니면 뻘쭘하게 가만히 서 있는 친구들 진짜 그거 되게 힘들거든. 그래서 이번에 선생님이 링크를 통해서 이번에 찬양 다 미리 공유해 줄 테니까 미리 일할 때도 듣고 그 다음에 출퇴근할 때도 듣고 자기 전에도 들으면 이번 겨울 특강 와서 찬양 즐기는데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꼭 같이 찬양들 같이 미리 듣고 하나님께 기쁘게 찬양 드리는 시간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곧 만나요.
반가워요, 여러분. 예, 강남 1타 강사 강유섭입니다. 원장님이 어찌나 한번 와달라고 초대를 하시는지 우리 여러분 보기 위해서 특별히 왔습니다. 전용기 타고 왔는데 여기 합정에 내릴 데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애를 먹었어요. 일단은 오늘 창세기 피시면 돼요. 거기 한 사람이 나옵니다. 누가 나옵니까? 예, 이삭. 이삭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토스트 말고 에그드랍? 에그드랍 말고 이삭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누굽니까? 그렇죠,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죠. 그런데 이삭이 계속해서 가나안 사람들에게 자신의 우물을 빼앗기는 내용들이 나와요. 그렇다면 좀 이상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람이면 뭔가 잘 돼야 되고 우물을 다른 사람들의 걸 오히려 빼앗거나 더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자꾸 우물을 빼앗긴단 말이죠. 올해 우리 학원 표어와 비교해도 좀 이상할 거예요. 학원 표어가 올해 뭐죠? 에? 눈을 들리라? 아, 그건 작년 표어고요. 올해 표어는 그렇죠. 내가 이기었노라 라는 표어죠. 내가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은 그런 정말 이기는 삶을 사셨습니까? 아니죠. 예수님은 만나는 많은 이들에게 계속 져주고 퍼주고 자신을 주는 삶을 사셨어요. 그럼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내가 이기었노라 라고 고백하는 삶을 사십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승진하기 위해 어떻게든 짓밟고 성공하기 위해 타인들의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죠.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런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럼 정정당당히 말씀대로 사는 삶은 승리가 보장된 삶이 아니라 패배와 아픔과 때는 지는 것을 감당해야 하는 삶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왜 내가 이기었노라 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그 비밀 궁금하십니까? 2월 10일 겨울 특강을 신청하십시오.
나는 너희들의 피지컬을 책임질 100 아카데미의 체육교사 정민성이야. 우리 여태까지 겨울 특강에 대해서 잘 들었지? 근데 이제 겨울 특강 끝나고 또 우리가 또 다른 이벤트를 준비했어. 그건 뭐냐면은 우리 첫 번째 주에는 우리 친구들의 고민을 가지고 뭐 진로나 연애나 뭐 신앙이나 여러 가지 고민들을 가지고 있을 텐데 그 고민들을 가지고 우리 앞에 나왔던 강사님들과 함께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 그 질문들은 겨울 수강 링크에 우리 질문을 적는 그 게시글이 있으니까 거기다가 우리 친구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고민들을 이렇게 많이 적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우리 두 번째로는 뭐냐면 우리 교구별 우리 산책을 하려고 해. 우리 그동안 겨울 특강으로 인해서 많이 앉아서 있었는데 우리 이제 날씨도 풀렸으니 밖에 나가서 우리 같이 산책도 하고 맛있는 간식도 있으니까 많은 친구들이 같이 참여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 그건 뭐냐면 우리 김원 교수님께서 김원 교수님께서, 이분은 진짜 교수님이야. 앞에 나왔던 강사분들과 다르게 진짜 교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특강을 준비해 주셨으니까 기억해뒀다가 많은 친구들이 우리 함께 했으면 좋겠어. 자, 이 모든 것들은 우리 겨울 특강이 끝나고 4부 예배 후 3주 동안 진행될 예정이야. 그러니까 4부 예배 후 그냥 바로 가지 말고 그 자리에 앉아서 우리 함께 우리 준비한 이러한 특강과 여러 가지 행사들을 우리 같이 참여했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 우리 겨울 특강 때 봅시다. 안녕!
에그드람 누구야? 나와. 아이 참. <laughs> 못하겠다.
여러분들 우리 겨울 특강 때문에 많이 우리 교회 등록 시작해요.
<laughs> 체육교사 정민성이야.
생각? 자, 체육교사 정민성이야.
여러분의 피지컬을 책임지는.
여러분의 <laughs> 제 피지컬부터 책임을 져야 될 것 같은데.